사이값 정리를 잘 풀려고 하면 우리가 그 중학교 때 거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뭐냐면 A와 B, 이거 머리카락, 머리카락 좀 이따 쓸 거다. A와 B가 양수라면, 곱이 양수라면 같은 부호란 말이고 음수라면 서로 다른 부호란 말이거든. 반대편에 있다 이런 말이야. 반대편에 있다. 그럼 이걸 봐봐라. 우리가 이제 머리카락을 사용해서 풀 건데 머리카락 약간 내려, 내, 내려보자. 이렇게 머리카락 내려보자. 여기서 F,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일이 음수라면 반대편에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에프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에 그러면은 에프 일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야. 이게 머리카락을 경계로 했을 때 머리카락이 잘 안 도와주네. 그렇지? 그 다음 서로 반대편에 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잘 생각해봐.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삼은 뭐 이래 이거 같은 편에 있다 이 말이지. 양수란 말은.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서 요 안에 근이 몇 개 가지느냐 이랬는데, 음, 그러면 우리가 뭐냐, 요렇게 요렇게 지나는 게 하나 근이 생기거든. 요쪽에 반대편에 있으면 요, 요 사이에 경계로 하나 만나는 게 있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야 돼. 둘. 그 근이 두 개 만난다는 거야. 근이 두 개. 그래서 이게 사이값 정리라는 건데 잘 알아놔라. 잘 알아두어라. 그러니까 여기서 음수란 말은 반대편에 있다 이 말이고, 요거 두 개 곱해서 양수란 말은 같은 편에 있다 이 말이거든. 그럼 얘가 일로 왔다가 일로 가게 되면 두 군데에서 만나게 되겠지. 그게 근이야, 근. 그래서 값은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나? 기억해라.